어, 70, 75부터지? 그렇지? 75 합성함수. 75 있나? 그 문제. 없으면 76. 어차피 내일 모르는 것들 다 물어볼 거니까 안 나온 것은 다 질문해. 76 없으면 넘어가고 77, 562번.
562요.
유민이 풀었어? 562?
네.
어, 맞았어? 풀었어? 채점을 못했구나.
네, 한번 질문할게요.
어. H 합성 G가 마이너스 X 플러스 4 맞았어, 이름이?
맞았어요.
H 합성 G 합성 F가 2분의 1 X 플러스 1 fx를 구하시오.
네, 59번 해주세요.
몇 번?
59번.
어, 59번. 59번. 이거 하고 해줄게. fx 구하시오. 자, 얘는 어떻게 보면 되냐면 <clears throat> H 합성 G를 F 합성하면 얘가 2분의 1에서 플러스 1 나온다는 거거든, 지금? 맞아? 얘가 뭔데? 나와 있잖아. 그러니까 fx를 였다가 집어넣으면 얘가 2분의 1x 플러스 1 나온다는 거 아닌가? 되나? 얘 식이 나와 있잖아. 얘가 마이너스 x 플러스 4라고 나와 있잖아. 마이너스 x 플러스 4랑 fx랑 합성하면 얘 나온다는 거잖아. 맞아? 마이너스 x 플러스 4랑 fx랑 합성하면 얘 나오니까 fx를 마이너스 x 플러스 4 이거 집어넣으면 되잖아, 얘를. 얘를 이 식에 집어넣으면 되니까 이렇게 나온다는 거지. 그래서 fx를 구하는 거지. 이러면 이렇게 했어?
네.
응. fx가 그래서 마이너스 2분의 1x에다가 넘어가서 플러스 3 이렇게 된다는 거지. Fx 구했으니까 fc 못 구하면 되겠지. 이게 이거 안 보일 수 있긴 해. 이거 안 보일만 하긴 했어. 이거 식 두 개 가지고 이렇게 얘 합성 얘로 봐가지고 이거 덩어리 합성 얘로 봐가지고 얘 덩어리가 나와 있으니까, 그치? 그래서 fx를 여기 x를 잘 집어넣으면 나오는 거야. Fx. 나 59. 지금이 돼? 안 되는 거 있으면 얘기하고.
저 마이너스 fx.
얘 식이 마이너스 x 플러스 4 이렇게 써줄게. 마이너스 x 플러스 4랑 fx랑 합성하면 2분의 1x 플러스 1 나온다는 거 여기까지 돼? 얘 합성 얘니까 얘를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잖아. Fx 얘를 여기다 집어넣어야 되잖아. 집어넣으면 이렇게 나오잖아.
얘를 얘 x자리에 집어넣어야지. 그치? 네? 59. 이거 식에서 써봤나 혹시? F 합성 G랑 G 합성 F 이거 식 써봤나? 계산한 거? 이런 거 해봤어? 합성? FX 나와있고 GX 나와있잖아? F 합성 G 이거 식 썼어? 좌변 우변? 좌변 어떻게 나와? 불러봐 좌변. F 합성 G.
A 마이너스 B.
A 마이너스 B?
가로치고.
가로치고 이렇게 나온다고?
X.
F 합성 G 하면?
는 6. 는 6.
는
6이요.
6?
네.
이게 어떻게 나와? 아니, 예식 불러보라니까?
아.
잠깐, 그래, 이렇게 불러봐. A 마이너스 B.
A, B.
얘도 틀린 것 같은데? 에, 좌변은 불러봐. F 합성 G에서 얘 불러봐, 좌변.
그 ABX.
그지? ABX.
마이너스 2.
마이너스?
아니, 플러스.
그렇지, 플러스.
2.
2A.
마이너스 4요.
그렇지. 좌변. 그렇지? 우변은?
아, 저 이제 알 것 같아요.
어. 아, 불러봐.
아, 그 ABX
어.
마이너스 4B 플러스 2요.
플러스.
2요.
그 다음 어떻게 해?
2항에서.
여기서 이항하지 말고 그냥 얘랑 얘랑 같으니까 계수 비교해, 그냥 이 상태에서.
아, 네.
그래서 그 다음.
2A 마이너스 4B.
그치, 2A-4가
마이너스 4B 플러스 2니까.
는 라는 거야?
네.
그래서 2A 플러스 4B가 6이어서 A 플러스 2B가 3이라는 거거든? 여기까지 나왔어? 어. 근데 더 이상 할 게 없거든? 구하라는 게 뭐야?
최대값이에요.
AB의 최대값이거든? 양수 AB에 대하여 AB의 최대값. 뭘까? 어떻게 구할까? AB 최대값. AB 최대값 뭐야? AB 최대값. 기억을 더듬어봐. AB 최대값 구하라는 거야.
1, 1.
어? 뭐가 1이라고?
답.
답이 왜 1이야? AB 최대값 어떻게 구할까? 곱이잖아, 곱. 두 수의 곱이야. 최대값이야. 뭐 써야 돼?
어? 곱의 최대값. AB의 최대값, 곱의 최대값. 뭐 써야 돼? 네 글자. 곱의 최대값. 두 수의 곱. 두 수의 곱 최대값 구할 때 우리 뭐 써?
최소 공배수.
최소 공배수 말고 1학기 때 한 거 우리 이번 시험 때 한 거. 두 수의 곱의 최대값.
함수.
어?
아니 그
네 글자.
배웠어요.
어. 시험에도 나왔어. 너네 시험. 두 수의 곱의 최대값 뭔데? 두 수의 곱의 최대값. 두 수의 곱의 최대값 구하려면 뭘 써? 그 용도가 뭐야? 이거 용도 얘기했는데 용도 얘기하면서 합의 최소값, 곱의 최대값 구할 때는
아, 그 산술기.
산술기하를 떠올렸어야 되네. 쉽진 않긴 해서 떠올리기. 그냥 어떤 거에 힌트를 얻을 수 있냐면 또 양수 AB라고 했어. 양수 AB. 산술기하는 두 수가 양수일 때만 쓸 수 있거든. 그렇지? 양수 AB고 곱의 최대값이니까. 곱의 최대값, 합의 최소값, 산술기하라고. 또 나올 수도 있어. 너네 2학년 때도 나올 수 있고 갑자기 뜬금없이 곱의 최대값, 뭐 합의 최소값 나올 수 있어. 그럼 산술기하를 떠올리면 된다고. 산술기하 어떻게 쓰라는 거야? 그래서 얘가 나와 있으니까 얘를 산술기하 쓰라는 거야. 산술기하 쓰면 어떻게 돼? 불러봐, 유림이.
루트 2AB.
그래서 곱의 최대값을 구할 수가 있다고. 3은. 그치? 2분의 3은 양변 제곱 2로 나눠주면 8분의 9 이렇게 나오지. 그래서 AB의 뭐? 최대값이 나왔다는 거지. 몇이야?
2번이요.
2번이라는 거지. 산술기하였어. 산술기하. 근데 뜬금없이 나올 수도 있어. 진짜. 갑자기. 산술기하. 곱의 최대값, 합의 최소값, 산술기하. 또 있나? 71쪽에. 없으면 넘어가고. 78쪽. 78쪽 없어? 유님이 질문을 해야 되지 않을까?
풀어보고 안 되면 내일 할게요.
풀어보고 안 되면 그래. 풀어보고 안 되면 내일.
네.
없으면 79쪽.
570.
571번? 어. 자, 일단 n 저거 뭐식 나와 있으면 무조건 n에다 숫자 집어넣으라는 거지, 저거. n에다 1, 2, 3 쭉쭉쭉 집어넣으라는 거지.
자, F100의 2분의 1을 구해야 되네. F100의 2분의 1. 자, 1 집어넣어. 1부터 무조건 집어넣어. 1부터. 이런 거 이런 식 나와 있으면 1 집어넣으면 F2는 F 합성 F1이네. 맞아? F 합성 F1이 몇이야? 자, 집어넣을 숫자는 2분의 1을 넣어야지. 2분의 1. 그치? 이거 2분의 1 넣어야지. 2분의 1. 맞아? 우리 2분의 1 구해야 되니까 2분의 1을 넣어야 돼. 2분의 1을 넣으면 F 합성 2분의 1 몇이야? F1의 2분의 1, F 2분의 1이랑 똑같다 했으니까 F 2분의 1 몇이야? 우리 몇이야? F 2분의 1. 그림 보고 읽어야지. 이거 여기까지 돼? F2가 F 합성 F다.
네.
근데 2분의 1 생략됐다고 보면 돼. 이거 F2의 2분의 1. 2분의 1. 내가 2분의 1 생략됐다고 보면 돼. 2분의 1. 2분의 1 구해야 되니까. 그래서 몇이야? F 합성 F 2분의 1 몇이야? F 2분의 1 여기다 써야 되잖아. F 2분의 1 몇이야? 이름이.
2분의 3이요.
함수 나와 있잖아. F 2분의 1이 왜 2분의 3이야? 자, 이거지? 이거잖아? F 2분의 1 몇이야? 그래서 이거 함수 보고 읽을 줄 알잖아. 이거 못 읽나? 그래프 나와 있잖아. F 2분의 1의 함수값 몇이야?
1이요.
1, 그치? F1은 몇이야?
2요.
2. 그래서 찾은 거야. F2의 2분의 1이 2인 거야. 이제 하나는 거야. 자, N에다 또 2 넣어. 2 넣으면 F3의 2분의 1은 F 합성 F2의 2분의 1이 나오겠지. F2의 2분의 1 몇이라고 해서 2라고 했으니까 F2는 몇이야? 이름이 몇이야? F2?
3이요.
F0이 3이라고? 아, F2가 3이라고? F2가 왜 3이야? 1일 때 함수값. F2, 1일 때 함수값 몇이야? 지금 몇이야?
0이요.
0. 안 나오나 이거?
얘가 fx 아니야 지금 얘가? 얘가 fx야. 지금 그림이 f 2분의 1일 때 함수값이 1이고 f 2일 때 함수값은 0이라고 해야지.
0이
F 1일 때 함수값은? 어?
1이요.
2, 뭐, 1, 2.
2
2. F 2분의 3일 때 함수값은? F 2분의 3일 때 함수값은?
0
0. F 0일 때 함수값은?
0이요.
F 0일 때 함수값은 1.
아, 네.
그치? 돼, 이제?
네.
어. 그래서 F 3의 2분의 1이 0 나왔네. 맞아? 얘 쭉쭉 해서 규칙 찾을 때까지 해야 돼. 얘네 다 숫자 집어넣어서 규칙 찾는 문제였어. 자, 얘네 다 3 넣어, 이제. 자, 유림이 불러보자, 이제. 얘네 다 3 넣으면. 얘네 다 3.
0
아니, 식을 불러. 얘네 다 3 넣으면.
F 4 2분의
F 4 2분의
1 F 합성 F 3 2분의
1는 F 합성 F 3 얘는 F 몇이야? 2분의 1 생략이니까 몇이야?
0이요.
어? 뭐라고? 맞아. 뭐라고?
0이요.
0. 그럼 몇이야?
1이요.
다시. 아, 맞지? 그냥? 아직 규칙 몰라? 또 넣어? 4 넣으면 F4의 2분의 1은 F 합성 F3의 2분의 1이지. F1이지.
그러니까 방금.
4 넣으면 5지? 4 넣으면 5고 4 넣으면 4지? 그래서 F4의 2분의 1이 1이지? F1은 몇? 2지? 규칙 나오겠네. 뭐가 반복? 110, 210 반복이지? 110, 210. 110, 2, 1, 0, 또 1, 0 나오겠지. 1, 0, 2, 1, 0. 그럼 100까지는 2, 1, 0이 몇일까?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일곱 번째, 100번째는 뭘까?
3의 배수잖아, 3의 배수. 2분의 1, 100번째는 2 나오나?
2.
2? 100번째 2?
아, 네, 2 맞아요.
100번째 2라고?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번째 아니야?
아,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이렇게 나올 거 아니야? 어떻게 구해 이거 저거?
1,
어떻게 세 저거? 2, 3, 4번째, 5, 6, 7번째, 8, 9, 10번째 이렇게 끝나는 거 아니야? 세 개씩? 2, 1, 0, 2, 1, 0, 2, 1, 0 하고 100번째 구해야 되잖아? 100번째 어떻게 구해 이거? 그러니까 세 개가 어떻게 끊어지는 부분 되지? 4에서 끊고 7에서 끊고 10에서 끊고 3의 배수에 1 더한 게 끝이. 3의 배수에서 1 더한 게 끊어지잖아. 3의 배수에 1 더한 게 끊어지면 딱 어디서 끊어져? 90, 7, 90, 98, 99, 100에서 이렇게 끊어지겠네. 3의 배수에 1 더한 게 끊어지잖아. 3의 배수에 1, 3의 배수에 1, 3의 배수에 1 더한 거야. 100에서 끊어지지. 그래서 몇이라는 거야? 100번째는 1이라는 거지. 1. 그래서 답이 1. 이렇게 푸는 거야. 이거 생략되어 있는 거라고. 2분의 1 생략. 그러니까 몇이, 그러니까 x가 생략되어 있는 거지 사실 이거. 이것도 마찬가지. f1의 x는 fx라는 거고 f n 플러스 1의 x는 f 합성 fn의 x가 생략되어 있는 건데 우리는 2분의 1을 구해야 되니까 2분의 1을 넣은 것 뿐이라고 그냥. 그래서 2분의 1 넣어서 여기다 2분의 1 넣어가지고 여기다 1부터 숫자 쭉 집어넣어서 규칙 찾는 문제라고. 네? 어려운 거 아니야. 나만 하나 있어 이거 규칙 찾는 거 시험 문제. 여기다 숫자 집어넣어서 규칙 찾는 문제. 또 있나? 79쪽에
176번.
576번. 윤이 맞았어? 576?
얘는 푸는 방법이 두 가지 있는데 두 가지 다 풀어줄게. 얘 값을 구해야 되잖아? 일단 합성함수 역함수 성질 이용해. 는 k라고 둬. 는 k라고 두면 어떤 성질 이용할 수 있어? 유림아? 얘를 구하기 위해서 얘를 k라고 두면 역함수 성질에 의해 어떤 식으로 또 쓸 수가 있냐고. 자리 바꿀 수 있다 있잖아, 성질. 자리 바꾸면 어떻게 돼?
F inverse.
인버스가 떼지겠지. 역함수는 자리 바꾸면 부호를 인버스를 떼고 붙이고 할 수 있다 그랬잖아. F K가 28이 되겠지? 맞아? FK가 28이 되는 K를 구하면 돼. X가 그러니까 28이 나오려면 뭐야 X가? 얘가 28이 나오려면 X가 몇이어야 28이 나오냐고. 어? 5여야 28이 나오지. 맞아? 여기가 5가 되면 되지. 3, 2x-1이 5가 되는 x값을 구하면 얘가 나온다는 거지. X는 10? 잠깐만, 왜 안 나오지? 28이 되려면 x가 5. 아, 그렇지, 맞지? 아, 근데 여기다 5 집어넣어야지. 여기다 5. 여기다 5 집어넣은 거랑 여기다 5 집어넣은 거랑 똑같다 되니까 여기다 5 집어넣으면 몇이야? 나온다는 거지. 5 집어넣으면. 그치? 그래서 k는 몇? 3 이렇게 나온다는 거야, 그냥. 그러니까 인버스 성질 이용해서 는 k라고 두면 얘를 만족하는 k 구하는 게 답이잖아. 그러니까 f inverse k를 구하면 되고 k를 구하라는 거는 얘를 만족하는 k를 구하면 된다고. 얘를 만족하는 k는 그냥 얘잖아. 5 집어넣은 게 28이니까. K가 그냥 3 이렇게 하면 돼. 자, 두 번째 풀이 방법. F 괄호 안에 식이 있잖아. fx가 아니고 f 괄호 안에 어떤 이상한 식이 있어. 그치? fx면 좋았을 것 같은데 f 식이 있다고, 괄호 안에. 그 괄호 안에 식이 있으면 치환을 이용하는 방법이 있거든. 괄호 안에를 통째로 치환을 해줘. t라고.
F 괄호 안에 fx가 아니고 식이 들어있으면, 이상한 복잡한 식이 들어있으면 그 식을 통째로 치환해서 치환한 식으로 바꿔줄 수가 있어. t에 관한 식으로. 그래서 치환한 식으로 바꿔줘 볼게. 치환한 식으로 바꿔주면 ft는 얘를 치환한 식으로 바꿔주면 이제 x 대신에 뭘 쓸 수 있냐면 이제 정리를 해줘야 돼. 3t고 2x는 3t 플러스 1이고 x는 2분의 3t 플러스 1이지. x 대신에 2분의 3t 플러스 1을 넣자 이거야. t에 관한 식으로 바꿔주려면 치환했으니까 x 대신에 2분의 3t 플러스 1을 집어넣으면 3을 곱해주니까 9t 플러스 3 마이너스 2가 돼서 ft는 9t 마이너스 플러스 1 이렇게 되겠지. 맞아? 그래서 똑같이 f inverse 28을 구하려면 얘를 k라고 해서 fk가 28이 되는 k를 구하면 되니까 k 집어넣으면 9k 플러스 1이 28이니까 k는 3 이렇게 나온다는 거지. 치환하는 방법도 있다 이거야. 이렇게 그냥 바로 보는 방법도 있고 치환하는 방법도 있다. 그러니까 중요한 건 뭐였다? 이거 inverse 성질을 당연히 이용해야겠지. 이거 inverse 성질. F inverse 28을 구하라는 건 는 k라고 두고 자리 바꿔서 FK가 28을 만족하는 k를 구하는 방법이 두 가지였다. 쉬었다가 할게.